우리는 지난 시간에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지켜주신다고 했습니까? 우리를 산채로 집어삼키려고 하는 악한 대적들이 우리를 씹지 못하도록 지켜주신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지켜주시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의 무엇을 지켜주시는가? 우리의 모든 것을 지켜주시되 그 중에서도 특별히 우리의 영혼을 지켜주신다고 했어요. 그 사실이 칠 절 본문 속에 잘 나타나 있죠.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이 사실이 얼마나 귀하고 이 사실이 얼마나 놀랍든지 이런 찬송까지 생겨났죠. 오 우리 영혼이 벗어났도다 사냥꾼의 올무에서 새같이. 오 우리 영혼이 벗어났도다 사냥꾼의 올무에서 새같이. 여러분 많이 들어보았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올무에서 구해내 주었다는 그 사실이 너무 귀하고 너무 놀라워서 이 말씀을 곡을 붙여서 이처럼 찬송으로 부르기까지 하게 된 것이, 우리가 우리의 가진 모든 것을 다 빼앗긴다 해도 우리의 영혼만 지킬 수 있다면 그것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다른 것들은 언제라도 다시 얻을 수 있고 다시 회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우리의 영혼을 빼앗겨버리면 모든 것이 끝나고 말아요. 왜? 영혼이야말로 우리의 모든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영혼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 것이요, 영혼을 얻으면 모든 것을 얻는 것이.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보다도 우리의 영혼을 지키기 위해서 늘 애를 써야 돼요. 우리가 우리의 영혼을 지키기 위해 애를 쓰다 보면 다른 모든 것들은 저절로 지켜지게 되어 있어요. 마치 알맹이를 지키기 위해 애를 쓰다 보면 껍데기는 저절로 지켜지는 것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영혼을 잊어버리고 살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 증거가 무엇인 줄 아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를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그 기도의 대부분이 무엇을 위한 기도인가? 우리의 육신을 위한 기도가 대부분일 때가 너무나 많아요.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기도해도 곰곰이 생각해 보면 우리의 영혼을 위한 기도는 얼마 되지 않을 때가 너무나 많아요. 설령 우리가 우리의 영혼을 위해 기도한다 할지라도 또 그 기도는 너무 형식적일 때가 많아요. 그러면서도 우리의 육신을 위한 기도는 얼마나 간절히 또 기도하는지 몰라요.
우리가 육신적으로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영혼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돼요. 우리의 영혼이 평안할 때만 우리의 육신도 평안할 수 있는 것이. 우리 그 사실 말씀을 통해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모든 것이 무엇에서? 우리의 마음에서, 우리의 영혼에서 나와요. 그러므로 영혼을 지키면 모든 것들이 지켜지지만 영혼을 잃어버리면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 영혼이 평안하면 다른 모든 것도 평안하지만 영혼이 평안하지 못하면 다른 그 어떤 것도 평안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때로 우리의 영혼을 지키기 위해 물질을 치실 때도 있고 또 우리의 영혼을 지키시기 위해 건강을 치실 때도 있어요. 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지키기 위해 우리의 자녀까지 치실 때도 있는 것이. 왜? 그렇게 해서라도 우리의 영혼을 지킬 수만 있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잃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문제가 뭡니까? 우리의 영혼을 지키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영혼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또 우리의 영혼을 노리는 영혼의 올무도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영혼을 지키는 것이 결코 쉽지 않아요. 내 앞에서 으르렁거리며 나를 집어삼키려고 하는 사자보다도 올무가 더 무서운 것이. 왜? 사자는 눈에 보여요. 그러니까 피할 수가 있어요. 얼마 전 티비를 보니까 중국에 백두산 호랑이가 나타나서 하마터면 그 호랑이에게 잡혀 죽을 뻔했는데 그 호랑이의 으르렁거리는 소리와 호랑이가 달려오는 모습을 보고 피해서 목숨을 구하는 모습이 씨씨티비에 그대로 잡혀있는 그 도망가신 분을 보니까 이렇게 나이도 좀 많으신 분이고 제대로 달릴 수도 없는 분이에요. 그래도 멀리서 으르렁거리는 소리가 들리고 그리고 달려오는 모습이 보이니까 얼른 도망쳐서 집 안으로 들어가 사는 모습을 보았어요. 제 아무리 무서운 사자라도, 제 아무리 무서운 백두산 호랑이라도 눈에 보이는 것은 그래도 괜찮고 또 정신만 바짝 차리면 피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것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정신없이 달려가다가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영혼의 올무에 나도 모르게 걸려 넘어지고 만다는 것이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마치 올무에 걸려 파닥거리는 새를 올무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것처럼 올무에 걸려있는 우리의 영혼을 그 올무에서 벗어나게 해 주신다는 것이, 오늘 본문이 그 사실을 노래하고 있어요. 우리의 영혼이 사냥꾼의 올무에서 벗어난 새같이 되었나니 올무가 끊어짐으로 우리가 벗어났도다. 얼마나 놀라운 은혜요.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여러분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기쁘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 자유를 누리며 살기를 원하세요? 하나님께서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 새를 벗어나게 해주신 것처럼 우리의 영혼을 올무에서 벗어나게 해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이 사실을 기억할 때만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누리지 못하는 참 기쁨과 자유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어요. 이 사실을 기억할 때만 우리는 믿지 않는 사람들과 구별된, 믿지 않는 사람들과는 다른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 무엇보다도 이 사실을 인정하며 살아갈 때만 다른 어떤 것에도 절대로 얽매이지 않는 진정한 자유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어요. 오늘 하루 어떻게 살기를 원하세요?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우리를 모든 올무에서, 우리의 영혼을 모든 올무에서 벗어나게 해주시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함으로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고 그 하나님을 믿는 자들만이 누릴 수 있는 진정한 영혼의 자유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